안녕하세요. 장형석한의원입니다. 퇴행성 관절염을 일으키는 환경 요인과 예방법. 이번 시간에는 퇴행성 관절염의 환경 요인과 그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퇴행성 관절염은 나이가 들수록 발생 확률이 높아지는 만성적인 질환이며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 중에서도 환경 요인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첫 번째, 공기오염. 대기 중 미세먼지, 황산염, 질소산화물 등의 오염물질이 많이 존재하는 지역에서는 관절염 발병률이 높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러한 오염물질은 관절 내부로 흡수되어 관절염의 발생과 진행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공기가 매우 나쁜 날씨에는 실외 활동을 피하고 마스크를 착용하여 미세먼지와 오염물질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습도와 온도. 습도와 온도 변화는 관절염 환자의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인입니다. 특히 습한 환경에서는 염증이 증가하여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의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. 공기를 맑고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실내 환경을 건조하지 않게 유지하고 적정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자외선. 자외선은 퇴행성 관절염의 발생과 진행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자외선은 염증을 촉진시키는 활성산소를 생산하는데 이러한 활성산소가 관절염을 악화시키는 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자외선에 노출될 경우 적절한 차단제를 사용하여 피부를 보호하고 자외선이 강한 시간대에는 실외 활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, 미생물. 특정 미생물이 퇴행성 관절염 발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진균이나 세균 등이 관절 내부에 침투하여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규칙적인 손 씻기와 소독 등의 예방수칙을 준수하여 미생물 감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식습관. 고지방, 고열량 식품을 섭취하는 경우 체중 증가와 함께 염증을 유발하여 퇴행성 관절염의 발생과 진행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평소에 고지방, 고열량 식품을 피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섯 번째, 스트레스. 스트레스는 면역 기능 저하를 유발하여 퇴행성 관절염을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고 운동 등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상으로 퇴행성 관절염의 환경 요인과 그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앞에서 설명한 예방법을 통해 미세 환경 요인을 최소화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함으로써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미 퇴행성 관절염이 진행된 경우에는 적절한 의료진과의 상담을 통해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장형석한의원에서 알려드렸습니다.